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 함께 행복하게 예배 드리도록 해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뭘 좀 보여주려고 이렇게 밖으로 나왔어요. 친구들, 뭐냐면요, 그거 알아요? 얼음은 따뜻한 걸 만나면 물로 변해요. 그리고 이 동그랗게 생긴 휴지는 물을 만나면 쭉 길게 변해요. 자, 우리 한번 볼까요? 먼저 얼음부터 볼게요. 자, 얼음을 봐야지. 짜자자자자잔. 얼음이에요. 얼음이 전도사님의 따뜻한 손을 만나니까 오, 이렇게 물이 되네요. 뚝뚝 떨어지는 거 보여요? 우와! 이렇게 차가운 얼음이 따뜻한 손을 만나니까 물로 변했어요. 우와! 그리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봤던 이 휴지를 볼게요. 이 휴지를 물속에다가 퐁당 넣으면 점점 점점 우와, 길어지고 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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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길어져서 엄청 길어졌어요. 우와, 친구들, 이렇게 얼음이 따뜻한 걸 만나 물로 변하고 아까 휴지가 물을 만나 쭉 길게 변했던 것처럼 우리도요, 우리 친구들도요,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사울처럼요. 자, 우리 그러면 오늘은 어떤 성경 이야기가 펼쳐질지 이유진 선생님 불러서 같이 찬양하고 나서 성경 이야기 함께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유진 선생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자, 시작하면 부르는 거예요. 시작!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좋아요. 자, 우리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고 율동할 건데요. 율동하기 전에 먼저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볼까요? 자리에서 일어서, 자리에서 일어서.
좋아요. 저 인사할 때 우리 꽃받침 하고요. 꽃받침 하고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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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자, 오늘도 신나게 찬양해 볼 건데 첫 번째 찬양은 꼭 필요한 사람 찬양이고요. 두 번째 찬양은 오늘 새로 배울 찬양이에요. 가라 가라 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함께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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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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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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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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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친구들, 이런 찬양이에요. 선생님이랑 한 동작 한 동작 함께 따라해 볼게요. 부활하신 예수님 할 때는 이렇게 잠자는 모양 모습을 해주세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할 때는 양팔을 올렸다가 모아줄 거예요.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할 때는 내렸다가 모아주세요. 그 다음 동작은 똑같아요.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자, 쉽죠? 자, 그 다음 동작도 해볼까요? 가라 가라 할 때는 뛰어줄 거예요. 복음을 전하러 우리 달려가는 거예요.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우리 친구들 양손으로 전해주는 거예요. 전하라 이렇게 내밀어 줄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작도 똑같아요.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친구들 할 수 있겠나요? 좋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신나게 찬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우와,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오늘 처음 배우는 찬양인데도 큰 목소리로 또 율동도 크게 크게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자, 그러면 자리에 앉고요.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율동과 함께 찬양을 하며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께 평소 하고 싶었던 사랑한다는 말을 오늘 하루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싶었지만 한 번씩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까맣게 될 때마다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하얀 마음이 되게 도와주세요. 이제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이 말씀 마음밭에 꼭꼭 새겨서 받은 말씀 일주일 동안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오늘 말씀을 펴볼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자, 말씀을 이제 펴볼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좋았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절의 말씀인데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자, 먼저 할게요. 대답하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이르시되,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라. 사도행전 9장 3절 말씀, 3절 말씀. 아멘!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따라 읽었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어떤 이야기일지 우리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자, 준비됐어요? 시작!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친구들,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괴롭혔어요. 그 가운데 사울은 누구보다 열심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먼 곳으로 도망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도 사울은 그들을 잡으러 갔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 밝은 빛이 사울을 비추었어요. 깜짝 놀란 사울은 땅에 엎드렸어요. 그러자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괴롭히느냐? 누구세요? 나는 네가 괴롭히는 예수란다. 친구들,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부르신 분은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동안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많이 괴롭히고 감옥에 가두기도 했어요. 그런 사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사울과 예수님이 만난 거예요. 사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싫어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자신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자 사울은 아주 무서웠어요. 잠시 뒤에 사울은 몸을 일으키고 눈을 떠보았어요. 하지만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기도만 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사울을 만나러 가거라. 그가 기도하고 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울을 찾아갔어요. 아나니아가 사울을 위해 기도했어요. 그러자 사울은 다시 앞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 뒤로 사울은 많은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싫어하던 사울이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열심히 전하는 사람으로 변한 거예요. 친구들, 사울은 그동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지만 하나님은 이런 사울을 변화시켰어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렇게 사울이 변화된 거예요.
친구들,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많이 괴롭히고 감옥에도 가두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뒤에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전도사님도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된다는 걸 알고 계세요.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볼까요? 이렇게 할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요. 변화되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요. 변화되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는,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알았습니다. 자꾸만 까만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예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예배를 모두 마쳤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 눈에 안 보이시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친구들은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저를 만나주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만나주실 거예요. 우리 그렇게 기도하는 한 주 되기로 해요. 친구들 알겠죠? 그러면 한 주 동안 우리 예수님 만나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는 거예요. 좋았어요. 우리 전도사님이랑 그럼 인사하고 마칠까요? 자, 인사하기로 해요. 친구들 안녕!
얼굴엔 가득 미소를 그리고 마음엔 듬뿍 사랑을 담아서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에게 오늘도 내일도 복음 전하리.